계속해. 왼손으로만 잡았을 때 네 몸 어깨 느낌을 봐보라고. 그리고 치고 나서 얌전히 멈춰지는 걸 또 봐보라고. 가볍게 멈춰지는 거를. 이미 떠난 건데 네가 거기서 왜 홀컵에서 왜 제어를 하려고 해? 어? 이미 맞지도 않았는데 왜 거기서 제어를 하려고 하는 거야? 다시. 계속 해봐. 한 손으로 계속 해봐. 괜찮으니까. 괜찮아 지금.